네, 새로운 아이덴티티 힙합 걸그룹의 탄생, 한일 합작 힙합 걸그룹 프로젝트 힙합프린세스. 바로 내일 시월 십육일 목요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엠넷에서 첫 방송되는데요. 그 여정에 함께할 스무 명의 한국인 참가자분께 여러분 큰 박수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편안하게 시선 여기저기 주시고 제가 십 초 정도 먼저 감독님 찍으시겠어요? 어, 먼저 또 우리가 통일성 있게 사진 찍으면 좋으니까 포즈 먼저 몇 개만 제가 지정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에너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파이팅 포즈 먼저 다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 포즈 앞에 있는 카메라 감독님께 먼저 부탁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, 파이팅! 좋습니다. 그리고 또 굉장히 다양한 하트가 있을 수 있잖아요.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여기 계신 분들을 사로잡을 나만의 하트가 있다면 또 한번 하트도 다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내가 원하는 하트 아무거나 괜찮아요? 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잠시 포즈 유지해 주시고요. 네, 앞에 있는 카메라 먼저 봐주세요. 마지막입니다. 나만을 표현할 수 있는 나의 포즈가 있다면, 내가 친구들이랑 사진 찍을 때 하는 나의 시그니처 포즈가 있다면 마지막으로 여러분을 표현할 수 있는 포즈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 감독님 향해서, 또 오늘 많이 계시는 분들 향해서 하나, 둘, 셋! 포즈 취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약속드렸으니까 이 층 뒤에 계신 분들에게도 한 십 초 정도 시간을 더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편안하게 이 층 그리고 일 층 뒤편 계신 분들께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. 십 초 포토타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십 초 드릴게요. 어, 마지막 포즈는 또 일어나서 자유롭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은 앞쪽에 일어나서 함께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편안하게 일어나서 편안하게 계시면 제가 오 초 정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원하는 곳에, 나의 가족이 있는 곳에, 친구가 있는 곳에 편안하게 시선해주세요. 오 초 정도 더 드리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감사합니다. 한국인 참가자분들의 포토타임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려가는 길에 다 같이 인사하고 내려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내일 목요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시월 십육일부터 이분들의 여정이 시작됩니다. 힙합 프린세스 위대한 여정을 시작할 한국인 참가자 스무 명 여러분께 인사할 때 여러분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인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인 참가자분들 한 분 한 분 무대 아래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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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 조심하시고요.